안녕하십니까. 오늘 1분 스피치를 준비한 김영준 주임 강사입니다. 오늘 준비한 주제는 깜냥이라는 주제입니다. 여러분들 깜냥이라는 단어를 알고 계시나요? 아마 처음 듣는 분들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이 깜냥이라는 단어의 깜은 스스로 헤아릴 수 있는 능력을 뜻하는 감에서 이제 변형된 말이고요. 량은 한자 헤아릴 량에서 변형된 순 우리말입니다. 즉 뜻풀이를 해보자면 스스로 일을 헤아려 해결할 줄 아는 능력을 말합니다. 이처럼 저희는 저희가 이제 직접 학생들을 가르쳤을 때 학생들이 불합격하는 상황에서 가끔 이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. 내 능력이 부족한가? 내가 못 가르치는가? 라는 자기의 자신에 대해 의구심을 갖곤 하는데요. 이러한 부분에서 저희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전혀 그런 분들이 아닌 그러한 이제 스스로의 일을 다 할 수 있는 깜냥을 갖춘 사람들이라 생각되었기에 이번 1분 스피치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